오, melika 엄청 잘하네. 응? 손님, 오늘의 네일 아트는 발톱은 삼만 원입니다. 삼만 원이에요. 엄청 잘 갈리네. melika가 엄청 잘하네. 이제 이거 안 무섭지? 무서워? 아직도 무서워? 그럴 리가 있나. melika, 이거 삼만 원짜리야, 삼만 원. 응? 삼만 원이면 잘 받아야지, 그렇지. 어휴, 잘하네. 어휴, 엄청 잘하네. 응. melika가 엄청 잘하네. melika, 너는 이렇게 얌전히 이거 받으면 끝이지만 엄마는 이불을 빨아야 돼요. 응. 자, 우리 melika 발 볼까? 오케이, 발톱을 엄청 예쁘네. 조그매졌네. 그렇지, 걸을 때마다 딱딱 소리 났는데. 자, 네일 아트 끝났어요.